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어, 상대 이제 럭스 럭스 가도록 할게요. 소나 상대로 럭스면은 제가 스킬만 잘 맞춘다면 소나 상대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입맛대로 가면 돼요. 아, 귀엽게 보신다님 타릭, 어, 축하드립니다. 타릭 진짜 좋지. 타릭 요즘 대회에서 나오잖아요. 좋은 거는 다 해드리기 때문에. 우선 상대 자야. 제가 향로를 무조건 가야 될 것 같네요. 우선 이 먼저 터뜨리고, 평타 한 대 쳐줘서 천둥도 터뜨리고, 천천히 라인 저희가 조금 더 밀면서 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속박은 배워야 소나 입장, 소나 상대로 킬을 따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인을 밀면서 천천히 딜교환도 좀 해주고, 저희가 딱 봐도 이름 먼저 찍죠. 근거리 두 개 됐기 때문에 앞으로 핑 찍으면서 가서 Q를 욜로 쏘는 척하면서 욜로 쏘면 맞아요. 응, 안 맞아요. 어, 소나가 약간 날씬하네요. 굉장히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한 것 같고 저한테 핑 찍네요. 어, 저희 부회장님한테 신호 무시 가도록 할게요. <laughs> 저 스킬 못 맞췄다고 핑 찍기 때문에 신호 무시하도록 할게요. 어, 어이가 없네요. 이렇게 말하면은 줄 알겠지. 우선 저희 아직, 아 잠깐만. 속박은 그냥 맞출 수 있으면 맞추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다가, 아, 왜 이렇게 무빙을 오른쪽으로 안 하지? 아, 잠깐 핑 찍는데 계속? 아, 리얼 리얼 차단한다. 근데 제가 속박을 못 맞추게 되면은 좀 라인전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제가 조금 생각을 많이 해서 속박을 썼, 썼거든요. 상대가 무빙, 근데 방금은 그냥 정면으로 쐈어도, 근데 이번에 또 정면으로 쏘면 안 맞을 수 있거든요. 한번 정면으로 쏴볼게요. 평타 치고 정면. 이번엔 또 일로 피해요. 이게 심리전을 잘하는 건가? 음, 제가 좀 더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좀 괜찮네. 조금 더 집중해서. 근데 얘는 어차피 한 번 맞으면 죽거든요. 여기서 이 먼저 해놓고 천천히 점화하고 Q 평타하면은 꺼져. 아, 잠깐 플레이 썼는데. 아, 진짜 플레이 썼다고요. 진짜. 진짜 썼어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진짜. 그래도 소나 역시 그래도 뛰는 자 위에는 나는 자가 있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제가 소나 딱 다 예상하고 마지막에 맞춰서 죽여버렸죠. 아, 블루베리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방금 진짜 플레이 썼는데. 방금 이 플래시 쓸 것 같아서 플래시 썼는데, 아, 못 씹었네. 우선 그라가스한테 갱킹을 한번 당했기 때문에 상대의 템트리, 템이 좀 좋아져서, 어? 아, 근데 이거는 잡을 수 있는 방법 없어서 그냥 파밍하겠다. 웬만하면은 속박 들어가면 무조건 이깁니다. 웬만하면. 속박만 들어간다면?
아니요, 기억 안 나요. 야, 왜 이래? 왜 이래, 이 새끼? 왜 이래?
아군이
뭐하는 새끼야? <laughs> 이게 뭐하는 새끼죠? 약간 이해할 수 있는 행동을 해주면 좋겠는데 뭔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니까. 근데 소나가 좀 잘했으면은 본인도 살 수 있었어요. 몸 대면서도. 좀 렝가가 abusing을 한번 해주고 갔는데 뭐 상대 자야가 이 킬이기 때문에 이제 라인전에서 저희가 이기는 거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도 결과적으로 소나가 좀 속박을 약간 방심해서 한번 걸리면은 이길 수도 있으니까 그때까지. 여기 플레 상위. 어, 근데 소나님이 좀 잘 피하는데 이러면은 제발 잡아야 돼 무조건.
적을 처치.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너무 일찍 죽는데.
적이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아 이기고 싶다. 이길 수도 있는데 이거 잘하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은 만약에 자야가 잘했으면은 제가 그 뭐냐 플래시까지 쓰면서 제가 이겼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이기는 그림이었어요. 제가 만약에 자야가 만약에 깃털을 진짜 잘 썼다 그러면 제가 그냥 플래시까지 썼거든요. 근데 깃털을 조금 실수하셔가지고 제발. 아! 어? 라인이 구리네? 씨에스를 먹을 수밖에 없네.
적을 처치.
나 씨에스 먹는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안 먹을 수가 없는 라인이네. 우리 원딜 어떡하나. 아니 진짜 먹을 수 없는 건 라인이에요. 이거는 미는 게 맞는데. <laughs> 집에 갑니다. 그냥 계속 속박 맞으면 싸우면 됩니다. 이게 소나여도 돼요. 소나 같은 경우는 몸이 약하기 때문에 소나한테 들어가도 이렇게 싸워도 되는 거예요. 우선 첫 템은 얘 같은 경우는 주문력이 조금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먼저 사주고, 그 다음에 향로 하이템 사주고, 요거 사고 요거 사고. 나 배가 너무 고픈데 이거 끝나고 유부초밥 먹어야겠다. 죽지마 죽지마 조심해. 지금 원딜이랑 어, 자야랑 우선 템 차이 좀 볼게요. 어, 징크스랑 자야랑 지금 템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네. 이거는 갱 와주면 좋긴 한데 우선 핑 한번 찍고. 갱 안 와주더라도 소나 들어가면 또 잡을 수 있어요. 자야 들어가도 딜교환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저희가 속박 들어가면 딜교환 이깁니다. 이게 럭스는 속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먼저 육렙을 찍을 것 같은데. 좀 찍고 E 먼저 써주고 W 키고 뒤로 빼면서 여기다 속박. 아, 이거 맞았으면은 진짜 큰일이 벌어졌는데 까비. 좀 멀리서 썼기 때문에 상대가 이거 안 당해주네요. 좀 각을 본 건데 여기다 와드 하나 해주고. 아, 우리 안 와주나? 아, 와줬으면 좋겠는데. 우선 싸울 각은 어, 안 나올, 어? 안 되겠다. 뭐야 이거. 아, 개무섭네. 아, 이러면은 저희가 이게 방법이 없는데 제가 피도 없고. 그럼 여기서 개기할게요. 없어진 척. 없어진 척하고 약간 징크스가 미인계를 하는 거죠. 징크스가 미인계를 하면은 상대가 오거든요. 제 위치에 안 들켜가지고. 근데 그래도 대충은 알고 있어요. 있긴 있겠구나. 하지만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여기 숨어있으면서 상대가 방심했을 때 빠져줍니다. 아니, 방심을 안 하니까. 아니, 방심을 안 하니까 그냥 빠져줍니다. 여기다가 딱 이거 지워주면은 상대 쫄거든요. 이제 상대 쫄고 이제 막 어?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상대도 좀 사리고 있죠. 좀 사리고 있고 저희도 사려줍니다. 그냥 파밍만 하면서. 렝가 궁이 없어서 아마 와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그냥 파밍만 할게요. 지금은 제가 mana는 조금 있지만 가까이 가서 스킬을 맞으면은 굉장히 저는 힐이 없기 때문에 손해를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너무 거리를 좁히려고 하지 말고 그냥 멀리서 스킬 안 맞아도 그냥 한 번씩 써줍니다. 그리고 mana가 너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쉴드도 한 번씩 써줘도 돼요. 상대 육 렙 됐네. 갑자기 소나가 플래시 크레센도 쓰고 저를 죽일진 않겠죠? <laughs> 그런 가능성이 좀 있긴 한데, 근데 그걸 생각하면 아예 파밍을 못 하거든요, 지금. 아, 저거 먹고 싶은데? 아, 아, 아.
학살 중입니다.
아우, 나이스. 먹었다, 먹었다. 정글이랑 미드랑 싸운다고요? 싸워줘, 싸워. 싸우라 그래, 싸우라. 저는 체력을 좀 회복해야 됩니다. 지금 할 게 없어요. 좀 참아주고, 이런 데다 와드만 해주고. 아, 근데 우리 팀 판테온이고 렝가인데 한번 와주면 안 되나? 상대가 갱킹에 약하기 때문에 한번 와주면 좋은데. 아, 먹고 싶은데 이거? 아, 제발. 아, 크리스 붙은 줄 알았어. 아, 먹고 싶은데 이거? 아, 한번 와주면 안 되냐 얘들아? 나 한번 와주라. 그냥 오면은 그냥 다 잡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리븐이 top 이겨줬고, 렝가 궁도 곧 있으면 돼요. 렝가 궁 곧 있으면 되고. 근데 가면은 크레센, 오, 이거 아직, 아씨. 크레센도 되기 때문에 저는 크레센도 맞으면 무조건 죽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일부러 낚시하는 척하면서 Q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E를 하고 궁극기를 먼저 쏴서 깔끔하게 죽여주고 천천히. 잠깐, 렝가 소나 왜 안 죽여? 미친놈아. 아니 소나 왜 안 죽여? 아니 렝가 오지게 못하네. 아, 아, 렌가 진짜 이 새끼 그냥 빡대가리인가? 소나 죽였으면은 우리 죽을 일 없는데. 아우, 빡쳐. 아우, 빡쳐. 근데 어차피 게임 이긴 거기 때문에 렌가랑 싸울 필요 없어요. 렌가가 약간 답답하긴 했어요. 원래 저희가 소나를 원콤에 잡을 팀이 안 나오고 그냥 렌가가 소나한테 점프 뛴 다음에 스킬도 안 써도 돼. 그냥 평타만 치고 그 다음에 자야 때렸으면은 최소한 우리 두 명 중에서 한 명만 뒤지거나 아니면 우리 둘 다 안 뒤졌는데 그거 안 죽여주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우선 이제 향로 떴으니까. 근데 상대 입장에서 지금 상대 멘탈 나갔죠? 지금 저희 부회장님이랑 듀오하고 있는데 그 뭐냐 상대 지금 top이 이런 게 팀운이긴 해요. 원래 팀운도 좋을 때도 있어야 돼. 너무 안 좋기만 하면 안 돼요. 이 판은 팀운이 좋네요, 솔직히 냉정하게. 렌가가 못하는 거를 top이 너무 커버해주고 있어서 top이 거의 상대보다 두 배는 잘하고 있어서 아마 질 것 같진 않아요. 아마 럭스, 잭스가 잠수 탄 것 같은데? 아닌가? 잭스 잠수 탄 것 같은데? 그쵸? 우선 이 대 이로는 템 트리, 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대 이는 못 싸우고 천천히 씨에스 먹으면 안 돼요. 씨에스 먹으면 안 돼. 비누지어드님 아이야. 렌가 한번 도와주나? 렌가 곧 있으면 궁대니까 한번 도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상대 템이 너무 좋아서 렌가가 오는데도 부담... 아, 잠깐 여기 와드 있는 거 아니야? 천천히 일부러 미인계 미인계 얘 저 때리러 오거든요? 그럼 저, 좀 일부러 잠수인 척해요. 그럼 저 때리러 오거든요? 지, 지금 여기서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일부러 걸리고 이 일부러 써주고 궁은 약간 아꼈다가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미인계 걸렸죠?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가서 궁 안 써도 돼요. 그냥 점화 쓰고 여기서 깃털 피해주면서 오케이 나이스. 이게 미인계예요. 세상은 이쁘면 되는 거예요. 롤은. 세상은 모르겠고 롤은 이쁘면 됩니다. 네, 미인계. 상대 걸려들었죠? 이 진짜 가만히 있으면 때리러 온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럭스가 그리고 굉장히 진짜 아름다워요. 어? 위에 별 뜨네? 딱 보는 김에. 그래서 이렇게 향로 주고, 향로는 웬만하면 W로 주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W로 줍니다. 럭스는 약간, 어, 픽하는 거를 약간 언제 픽해야 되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굳이 한 말씀 하자면은, 럭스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웬만하면 향로 카운터로 뽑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근데 그 향로 상대로 잘해야 되거든요. 절대 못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막 속박도 안, 잠깐만요. 어, 잠깐 그냥 빠질까? 빠지자.
뿅! <laughs> 안녕히 계세요, 소나님. 소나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은 퇴근이 빠르시네요. <laughs> 아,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놀리면. 윤창이야, 안 궁금해. 찐따 같은 너마 잘난 척 하지 마. 그게 뭐, 뭐 하는 거지? 우선, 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시청자한테 하는 말인가? 어, 뭔지 모르겠는데 우선 벙어리 한번 드릴게요. 제가 솔직히 강퇴 기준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저희 방 채팅창 자체가 그렇게 더럽지 않아가지고 제가 딱히 관리한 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막 시청자들끼리 싸우면 무조건 강퇴할 수 있어요. 차라리 날 욕해. 저는 오히려 진짜 심한 욕만 아니면은 나한테 가끔, 가끔 가다가 츤데레처럼 약간 뭐라고 하는 거는 오히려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아, 그건 아니에요. 진짜 그럴 것 같으니까. 자, 뭐라고 할 것 같으니까 좀 참아야겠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열두 시 넘어서 추천 한 번 더 누를 수 있는데 열두 시 넘어서 추천 한 번 더 눌러주신 백이십칠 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 말하는 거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죄송, 음, 나 말하는 거였구나. 아, 저한테는 해도 되죠. 네, 죄송합니다. 저한테 뭐라고 하셨죠, 근데? 안 궁금해. 찐따 같은 너마 잘난 척 하지 마. 알았어, 개새끼야. <clears throat> 오케이, 안 그러도 할게요. 게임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그냥 시청자분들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대답해주고, 저 지금 저희는 그냥 일 차, 일 차, 이 차 이런 거 밀러 다니면 됩니다. 직스가 거의 잠수하거나 다 먹기 때문에. 유튜브 구독 누르면 좋나요? 어, 저한테는 엄청 좋죠. 우선 판테온이 먼저 이니시를 걸어주고 저는 판테온 스턴이 들어가는 거에 들어갑니다. 거기에 속박을 해줍니다. 왜냐면은 저는 노타겟이고 판테온은 타겟팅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어, 타겟팅 먼저. 자이라는 한 일 점 오 티어 정도 되지 않을까요? 와, 뭐야. 잠깐만, 나 위험한데? 쉴드 하면서 뒤로 빠지고, 잠깐 이거 씹는다고? 플래시 넣어야겠다. 잠깐, 나 죽나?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안 죽은 것 같죠? 멀리서? 멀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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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까지 쓰면서, 데마시아!
당했습니다.
<laughs> 못 잡네. 아, 잠깐만! 칼라브리님 죄송합니다. 저 죽이지 마세요. 개, 개놈들아. 꺼져. 사이언 서포트는 아니에요. 신청하면 언제든지 하죠. 럭스 같은 경우는 신청해서 한 건 아닌데 그냥 딱 눈에 보여가지고 겨드랑이 자랑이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laughs> 여기서 쿨감신. 네, 이게 요즘 근데 마간신 정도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기동성에 장한 럭스로 좀 안 가는 편이고 마간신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늘 말하지만 향로 가는 애들은 쿨감이 좀 중요해가지고 그냥 쿨감신이 제일 괜찮다고 추천해드릴게요. 그거 아니면 마간신 정도? 렌가 밴당하면 뭐 할 거야? 탱하자. 지금 보니까 렌가도 문제 있다. 아, 얘네 듀오하는 거구나.
얘네 둘이 듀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판테온이랑 렝가랑 듀오하고 있는데 리븐 혼자 태, 어, 잘하고 있네. 얘네 솔직히 듀오가 별로 잘하고 있진 않은 것 같은데, 하지만 저희 bottom 듀오도 그렇게 막 캐리하고 있진 않기 때문에 <laughs> 혼자 솔랭, 역시 솔랭이 땅이네요. 어, 리븐 형님 혼자 솔랭하는데 혼자 캐리하시네. 겨드랑이 왁싱 받은 거 어떻게 됐냐고? 아, 근데 겨드랑이가 아니라 저는 전체 왁싱을 한 거라서 브라질리언을 포함해서 <laughs> 겨드랑이도 없었죠. 근데 겨드랑이 이제 있어요. 근데 많지 않지. 약간, 약간 솜털 같은 <laughs> 기분으로 있지. 천천히 소나 노플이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잡았어요. 그냥 이만 해줬고, 어, 못 잡나? 소나 왜 이렇게 이속이 빠르냐? 아, 기동성이 장하구나. 잠깐만요. 이러면은 그냥 궁만 써줍니다. 어, 잠깐 왜? 가는 거 아니었어? 아, 소나가 쿨감신이라고 생각했어요. 웬만하면 소나는 쿨감신 가가지고 쿨감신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소나님한테 알려드려야겠다. 소나님, 소나는 무조건 연운 가야 돼요. 아, 진짜 이거 제가 연운 퍼뜨려 드릴게요. 소나는 진짜 무조건 연운 가야 된다니까? 진짜 이거 팩트야. 잠깐만. 뭐해? 얘 뭐해? 렝가 좀 문제 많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laughs> 렝가 이 새끼 존나 웃기네. 상대를 높임으로써 자기가 한 실수를 없애려고 하네. 그러니까 향로 먼저 가서 가고 연운 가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연운 먼저 갈 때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향로 먼저 가고 그렇게 가면 돼요. 아니면 연운까지 좀 짜증난다. 솔직히 저는 연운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요거 사파이어 수정. 이게 있고 없고가 차이가 진짜 크거든요. 초반에. 전 이 사파이어 수정을 가고, 어차피 연운은 그거를 채우려고 가는 게 아니라 마나가 부족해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파이어 수정으로 진짜 한 이십 분 넘게 버텨도 저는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그냥 마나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중후반 되면은 스킬 막, 막 쓰려면 연운 필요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연운 가야죠. 케이디에이도 비슷하고 질 수도 있지. 저희 솔직히 리븐만 잘하고 있어가지고, 잭스도 점수 타고 있는 게 아니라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좀 집중하도록 할게요. 반지? 반지가 낫지 않나요, 여러분들? 반지가 뭐지? 그거 말하는 건가? 그 삼백오십 원짜리? 그거 가도 돼요. 그냥 그거 매자용이잖아. 매자용. <clears throat> 아, 배가 너무 고프다. 지금 저희가 해줘야 될 거 그냥 타워 미는 거밖에 없는데 말을 해야겠나? 말할까?
어, 지금 바론 나오니까 그냥 바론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장의 지배자.
아, 렌가 이 새끼 늘 불안한데? 뭔가? 아, 이 새끼는 제가, 아, 이게 나갔네? 우선 다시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강제 퇴장 해놓을게요. 이미 나가긴 했는데, 솔직히 계속 아까 지랄을 너무 많이 하네. 저 웬만하면 블랙은 잘 안 하는데 저 정도로 블랙할 순 없고, 그냥 다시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또 어그로 끌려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강퇴해놔야지. 이 사람한테 향로 주고, Q 맞추고, 죽여주고, 여기서, 여기서 자야궁 나올 때까지 기다려요. 자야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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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없나? 지금 제라스는 죽인 것 같고, 소나는 지금? 아! 아, 징크스 시, 싫어. 어, 잠깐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 나 너무 쓰레기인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쓰레기면 어쩔 건데? 쓰레기 처음 보다! 쓰레기한테 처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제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여.
적을
나이스, 나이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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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와! 진짜 무빙이 없네요, 부회장님. 무빙이 하나도 없네요. 그냥 무조건 죽네요. 안 듣고 있겠지? 아, 내 소나 왜 이렇게 잘 피하지? 죄송합니다. 저도 쓰레기 했으니까. 쓰레기 듀오. 어, 쓰레기 듀오라고 하면 되겠네. <laughs> 아, 근데 소나 왜 이렇게 잘 피하냐? 이게 다른 애 맞출 때 말고 소나 맞출 때마다 피한단 말이지. 내가 볼 때는 소나가 기동성의 장화라 그래. 기동성의 장화가 아니면은 솔직히 다 맞았을 것 같은데, 기동성의 장화가 중간중간 가끔씩 갑자기 터져가지고 기동성의 장화 때문에 못 잡은 것 같은데. 이제 존나 강해져 버림. 인정. 이제 진짜 강해지긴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게임이 너무 유리해서 무조건 이길 것 같긴 해요. 이제 더 이상 뭔가 그것도 없어. 막 운영도 없어요. 그냥 바로 먹고 그냥 밀면 돼. 그냥 너무 유리해서 그냥 대항로 주고 얘 피 빨리 회복할 수 있게. 게임 마무리가 중요하니까 이제 슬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top 밀었으니까 바론을 가거나 mid top을 밀, 아, 미드 봇을 밀어주면 되는데 바론을 갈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바론 갈 생각이 없네. 그러면 그냥 bottom을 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향로 주고 밀어주고. 오, 뭔가 멋있는 척 하는데 살아, 사, 살았다고 생각했을 때가 죽었을 때다. <laughs> 명언이죠? 살았다고 생각할 때가 죽을 때입니다. 바로 그때가 죽을 때예요. 오, 그라가스 멋있는데 괜찮아요. 저희 부의장님 죽어도 돼요. 필요 없어서. 아, 근데 게임 거의 끝나는데 얘네 왜 이렇게 열심히 막냐? 진짜 열심히 막네. 마지막 템으로 이제 솔라리 가주면 됩니다. 이게 그냥 교과서예요. 근데 향로 가는 애들은 무조건 이게 교과서거든요. 향로, 구원, 솔라리. 어떤 캐릭이든 향로 가는 애들은 다 이렇게 템들이 똑같을걸요? 보성님 어서오세요. 계속 약간 튕기시나? 추천 안 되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게 왜 구원 솔라리를 가냐면 구원에도 향로 효과를 받고, 그리고 구원도 향로랑 같이 가면은 좀 더 피 회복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구원 자체로도 향로 효과를 받아요. 이거 받으면. 그리고 솔라리도 솔라리도 향로 효과를 받으면서 어차피 쿨감은 다 채워지거든요. 더 이상 갈템은 웬만하면 서포템은 쿨감템이 많기 때문에 쿨감템 아닌 것 중에서 솔라리가 제일 낫고, 솔라리를 주게 되면 솔라리로도 향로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템트리가 세 개가 무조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라칸 향로는 전 처음부터 가는데 선향로로 가요. 라칸. 소나는 그거 대신 대연자 가는 경우가 많고, 마지막 템으로 솔라리 가도 되죠. 마지막. 그러니까 핑화까지 팔고 갈 때. 그때는 솔라리 가도 돼요. 카르마 서포터는 별로 성배 그렇게 좋지 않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냐면 피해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죽이겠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살았다고 생각했을 때가 죽을 때입니다. 소나 성배 별로 안 좋죠. 우선 이거 깔고 천천히 미니언 없애고 우리 팀한테 향로 주고 평타 치고 들어가서 해놓고 잡아붙이고 천천히 이로 슬로우 넣어주는 데미지까지 넣고 천천히 우리 팀한테 향로 주고 계속 끝까지 따라가면서 천천히 스턴까지 깔끔하게 맞춘 거예요. 맞춘 거예요. 이건 시체 맞춘 거예요. 게임 끝났죠? 궁극기로 이렇게 마지막에 하나하나씩 끝까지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럭스는 궁극기는 그냥 약간 살아가는 애들한테 쏘면 돼요. 아니면은 초반에 Q stun 들어간 거에 쓰거나 둘 중에 하나 해주면 돼요. 들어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끝나고 우선 룬특성은 제가 웬만하면 다 끝나고 설명드리니까. 잠깐만.
소나 성배는 근데 어떤 성배를 말하는 거예요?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 별로 안 좋아요. 어, 소나는. 우선 딜량은 뭐 그냥 다 엇비슷하고. 아, 네, 안녕히 가세요. 특성은 요렇게. 특성은 아까 브랜드랑 거의 비슷하죠? 이거 두 개 빼고. 특성은 이렇게 해주고, 룬 같은 경우는 아까 브랜드처럼 똑같이 빨강의 마관, 노랑의 고정체력, 파랑의 주문력, 왕룬의 방어력.